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코로나 거리두기 관련주인 대영포장에 대해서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제가 어제 장중에 좀 참여를 하였던 종목인데요. 상한가까지 이제 물량을 좀 차근히 모아가면서 매도도 같이 유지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조금 참여를 좀 하려고 하였으나 그래도 좀 지지선이 보이지 않아서 조금 떨어지는 구간에서 받고 매도를 좀 유지하는 그런 패턴을 좀 하였고요. 그 다음에 주식에서 가장 기본적인 그냥 기술인데, 상한가 부분이 당연히 이탈이 난다면 한번 이렇게 빠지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때 이제 좀 실현손익 물량이라든지 당연히 오전장에 잡았던 손절 물량들을 잡아서 끌어올리는 기술적인 매매 방식을 사용하여서 한 번 더 참여를 하였고요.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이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지수가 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는 조정을 딱 박스권에 잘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번 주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았군요. 금요일이나 다음 주 중에 거리두기 관련주는 분명히 한 번 더 시세를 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관심 종목으로 좀 두고 있고, 그리고 오늘 종가까지 조금 떨어지는 물량을 좀 받고 반등폭을 좀 노리는 것도 괜찮을 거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바로 시세를 준다면 시간에서 당연히 3,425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시간에서도 분명히 강세를 좀 보여줄 것 같고요. 분명히 오늘 오전장에도 참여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3,500원대 이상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 어차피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1,000명대를 계속 주말 동안 유지를 한다면 거리두기 강화한다는 정부의 얘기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4,000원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종목 자체가 바로 뭐 실적이 좀 좋아지고 좀 엄청 좋다라는 말씀은 뭐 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때 당시에 파동은 코로나 관련주로서 상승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파동에서는 쿠팡 관련주로 영향이 좀 있었죠. 지금 거리두기 강화로 인해서 다시 한번 더 매수세가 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은 또 한 가지 테마가 있습니다. 윤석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화성 테마파크, 신세계가 화성의 테마파크를 조기 착공 추진을 하겠다라는 예전부터의 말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 이슈도 있는 종목이고, 일단 지금 당장으로서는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매수 파동을 좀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어제 장 초반에 물량이 좀 들어오는 모습에 매매를 좀 참여하였고요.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진단키트 관련주, 오늘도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진단키트 관련주가 매매를 좀 하다가 그 다음에 대형 포장에 다시 고개 드는 모습을 보고 참여를 하면서 상한가까지 좀 봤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구간에서 조금 떨어지는 물량에서 또 반등 매매를 좀 하였었고, 오전 파동을 이용해서 매매를 참여한 것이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물량을 모으고 있진 않지만 일단 영상을 좀 끝내고 나서 천천히 좀 매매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종가 기준으로 3,430원 또는 이제 아직까지 2시간이라는 시간이 좀 남았지만 남았기 때문에 기사를 좀 통해서 기사를 이제 여기다 검색을 좀 해보면 좋겠죠. 거리두기 관련해서 얘기가 좀 계속 지속되게 나오고 있다 한다면 격상 일요일에 결정을 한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이번 주말에는 더더욱 많은 확진자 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기대감으로 거리두기 관련주를 매수를 잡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물량을 기대감으로 모은다면은 비중을 정말 많이 두지는 않고요. 비중을 많이 둔다는 것은 당일에 참여할 때 남아있는 현금 자금을 좀 투입을 시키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고, 만약에 조금 미리 좀 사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테마주를 언택트 대장주 하나, 뭐 교육 관련주, 교육이 당연히 이제 또 차질이 생기겠죠. 그런 종목들 중에 대장주 하나, 뭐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잡아두는 것도 분산 투자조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오늘 당장의 지수 하락은 아무래도 코로나 관련된 이제 변이 바이러스의 이제 확진, 그런 영향으로 아마 좀 물량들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당연히 기술적으로 좀 따져본다면 당연히 5일선이 빠진다면 빠져 나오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이 정말 많이 팔고 있고 기관은 매수를 잡는 척 하면서 지지대 구간에서 정리하는 모습들도 계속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선물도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 시장 자체는 참 불안하기 때문에 일단 거리두기 관련주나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 이런 종목들 당일 거래가 좀 강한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참여하는 게 좋겠고요. 되도록이면 다음날로 넘기지 않는, 오버나이트을 하지 않는 매매를 하셨으면은 좀 더 좀 더 안전하게 좀 걱정 없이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일단 대형 포장을 일단 마무리 짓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하락장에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면 좋을까, 어떤 종목을 매매하면 좋을까, 또는 이제 하락장에서 항상 찾아오는 그런 테마주가 있죠. 그런 종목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